같겠구나 하고 다시 핸들을 꺾는 와중에 이제 바퀴를 탁 때려버리더라고. 그쪽에서 제가 삼 차선 쪽으로 진입하면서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돌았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백 대 영을 얘기했다 그러더라고요. 보험사, 상대측 보험사에.
큰 사고로 인해 차량 파손도 심각한데 급기야 사고를 발생시켰다며 과실 비율까지 물어온 상대측 차주.
작은 트럭은 자기가 잘 가고 있는데 이 큰 트럭이 자기가 때려서 그래서 넘어갔다고요. 그런데 똑바로 가죠? 지금 저 똑바로 보세요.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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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자, 차선 보세요. 똑바로. 똑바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 아니, 오히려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가네요. 큰 트럭이 똑바로 가고 있었는데 삼 차로 흰색 차가 들어오니까 그걸 피하면서 일어난 사고인데요. 작은 트럭이 갑자기 들어온 겁니다.
블랙박스가 안 달려 있어요.
예, 아, 제가 그 전에 차 판매하시는 다른 분 거를 갖다 붙여놨는데 배선이 안 돼 있었어요. 이제부터 해야지 했는데 아, 이런 사고 날 줄은 몰랐네요.
이 차가 이, 이 차에 블랙박스 없었으면 진짜 나는 잘 가고 있었는데 이 차가 때린 거다. 때려서 넘어갔다. 그랬으면 무진장 억울할 뻔했네요. 제보자가 백 퍼센트 됐을 위험성도 있죠. 저렇게 대형 트럭은요, 운전석이 무척 높아요. 한 이 점 몇 미터 됩니다. 그럼 이 층에서 운전하는 거예요. 높기 때문에 멀리는 보지만 바로 옆에 등잔 밑이 어둡다고 거의 잘 안 보이죠. 안 보이는데 저 흰색 트럭이 쑥 들어오면 전 도저히 못 피하죠. 백 대 영은 백 대 영이죠.
이 블랙박스 영상으로 인해서.
아, 당연히 백 대 영이죠.
블랙박스 영상이 없었다면 백 퍼센트 사고 책임을 져야 했던 제보자. 물론 사고가 안 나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요. 사고 시 중요한 증거가 되는 블랙박스 설치, 더 이상 선택이 아닙니다.
제보자가 정상적으로 이제 우회전 깜빡이 켜고요. 학교로 들어가려고 앞으로 딱 우회전을 딱 들어가는 순간 쾅! 영상 같이 보시죠.
정상 주행하고 있는 제보자의 차량. 우측에 있는 학교로 들어가려던 순간 뒤에서 달려온 오토바이와 충돌하고 맙니다.
여기가 어린이 보호구역이고 카메라도 있고 이제 신호도 있다 보니까 항상 서행을 해서 내려오거든요. 깜빡이를 켜고 그러면서 사이드를 봤던 것 같아요.
깜빡이 소리 들립니다. 깜빡 깜빡 깜빡. 그렇게 하고 여기서 우회전 들어가는데 꽝! 어이구, 어이구, 어우, 오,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요. 정상적으로 우측 깜빡이 켰어요. 그리고 이 옆에는 자전거 전용, 전용 차로입니다. 자전거만 다닐 수 있는 곳에서 오토바이가 빠른 속도로 달려와갖고 우회전에 가는데 차 옆을 치고서 지나간 사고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게 미끄러져서 이제 저기 벽에 딱 부딪혔는데 애들이 만약에 쏟아져 나오는 시간이거나 그 행인분도 오토바이가 오니까 후다다닥 피해서 이리 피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깜빡이를 켰는데 왜 진행을 했냐, 멈춰야지 했더니 저보고 이제 핸들을 먼저 꺾었다고 칠십 대 삼십이라는 거예요.
과연 오토바이 운전자가 주장하는 제보자의 삼십 퍼센트 과실은 어디서 발생한 걸까요?
오토바이 측에서는 오토바이를 못 보고 꺾었으니까 제보자에게도 삼십 퍼센트 잘못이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그런데 후방 영상 보시면요. 우측 깜빡이 켰을 때 오토바이가 어디 있었는지를 볼 수 있는데요. 깜빡깜빡 킬 때 그때 오토바이 여기 있었습니다. 엄청 멀죠? 한 오십 미터보다 더 돼 보입니다. 저 뒤에 뭔가가 잘 안 보여요. 오십 미터 정도 뒤에 있으면은 점으로 보이죠? 아, 저 뒤에 자전거가 오나 보다. 자전거 빨리 가도 시속 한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까지 가기 힘듭니다. 그럼 여기서 자전거 저 뒤에 오니까 나는 충분히 내가 먼저 들어갈 수 있겠지. 게다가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가도록 써 있습니다.
진작에 깜빡이를 켜고 우회전을 날렸던 제보자. 하지만 오토바이는 빠르게 달려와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과속 측정을 그 도로교통공단에다가 의뢰를 했는데 육십 대 초반으로 나왔대요.
저 뒤에 뭔가 있지만 그러나 내가 학교 쪽으로 우회전에 들어갈 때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올 수는 없다라는 판단을 하고, 그리고 뒤를 보고 안심하고 꺾는데 빠르게 달려온 거죠. 자전거에서는 저렇게 빠르게 달려올 수가 없습니다. 오토바이가 과속한 거예요. 비정상적으로 빠르게 갈 수 없는 자전거 전용 차로를 빠르게 달려온 저 오토바이의 백 퍼센트 잘못입니다.
하마터면